경상북도 영덕군 강주면 일대에 생활형 숙박시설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by SONO가 분양 중에 있습니다. 파나크 오퍼레이티드는 호텔동 이백십칠 실, 풀빌라동 사십오 실로 지하 사 층에서 지상 구 층으로 건축될 예정이며 호텔동 총 여섯 개 타입, 풀빌라동 단일 타입으로 약 열네 평형부터 스물여섯 평형까지 여유 있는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계약 면적에 포함되지 않은 넉넉한 서비스 면적을 공급하여 상품 경쟁력을 더욱 높였으며 영덕 최초로 전객실 백 퍼센트 동해 전망이 가능한 ocean view 특화 설계로 동해안 남부지역을 대표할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나크 오퍼레이티드는 당진 영덕 고속도로 영덕 아이씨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하며 강구역, 강구버스터미널, 칠 번 국도 등이 인접해 있어 접근이 용이하며 동해안에 접한 삼사 해상공원 내 위치해 있어 바다 조망과 휴양, 레저에 최적화되어 있고 인피니티 풀, 힐링 루프탑, 사계절 온수풀, 레스토랑, 연회장 등의 커뮤니티 시설과 조식 딜리버리, 입주민 전용 리무진 밴, 케이터링, 홈클리닝, room and laundry 등의 컨시어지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업지 인근에 위치한 강구항 대게거리, 장사해수욕장, 산림생태문화공원, 영덕 해맞이공원 등은 매년 삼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영덕아이, 삼사 해상공원과 해파랑공원을 잇는 일 점 삼 킬로미터의 해상 케이블카와 전망탑, 모노레일, 짚 와이어, 알파인 코스터 등의 관광 어트랙션 단지가 착공 및 개발 예정으로 이천만 관광 영덕시대의 최대수의 숙박시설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강구항 해파랑공원과 바로 연결되는 강구대교가 완공 시 영덕 강구항 교통정체 및 병목현상 해소는 물론 동해고속도로, 동해중부선 철도 전구간 개통 예정으로 영덕 관광산업이 더욱 활성화가 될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호재 속에 사업지 인근 숙박시설이 부족하고 영덕군 및 경상북도 해안가로 사 성급 이상 호텔이 전무하여 이후 많은 수요를 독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국내 여행 숙박시설의 선두주자 소노호텔앤리조트와 이십 년 위탁 운영 계약 체결로 안정적 운영과 높은 수익으로 표준화된 서비스를 제공, 고객 이용 시 높은 만족도를 기대해 볼 수 있으며 분양자에게는 소노호텔앤리조트에서 운영하는 국내 열일곱 개의 지역 사업장에서 사용 가능한 여러 제휴 혜택까지 제공될 예정입니다.
영덕 파나크 operated by SONO는 보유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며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전매 제한, 취득세 중과, 보유세 부담이 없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여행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이때 다양한 개발 호재로 폭발적인 관광 수요 기대 속에 투자성과 희소성을 모두 가진 파나크 오퍼레이티드입니다. 분양과 관련하여 홍보관 방문이나 상담을 원하시면 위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